안녕하세요, 분메입니다. 토요일 주말 잘들 보내고 있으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서 아마 밖에 나가지 않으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자, 이번 영상은 독드론. 자, 독드론의 인싸 영빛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과연 미션을 한 만큼 보람이 있을까요? 에이, 그래도 뭐 좋은 거 나올 수 있잖아요. 어? 호출. 에이, 호출은 좀 아니다. 자, 하나 남은 저 경찰도 한번 돌려보고요. 아, 저는 경찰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돌려본 겁니다. 자, 일단 돌려보고. 에이. 자, 그럼 저 누신세 40 하나만 넣어서 제합성 7번 영광의 빛 하나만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편함으로 영광의 빛이 오게 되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영광의 빛. 자, 하나만 건지자. 하나만 건지자. 독드론. 요즘 독드론이 상향돼 있잖아요. 그래서 독드론에 한번 보조를 바꿔보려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자, 예, 자, 주말 잘들 보내세요.